네, 안녕하세요. 리체입니다. 제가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찍을 거예요.
좋아하지만 다른 곳을 보고 있어. 가까워지려고 하면 할수록
안돼! 근데 이 빨간 걸 누르면 상대와 할 수 있어요. 전 상대와 하는 게 좋아요.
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. 기다릴게.
입장 중이에요.
미처 말하지 못했어. 다만 너를 좋아했어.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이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손을 잡아줄게. 다가서려 해봐도 엇갈리고 있어. 좋아한단 말도 아직 못하고 있어. 머뭇거리는 널 보고 있으면 우린 아직도 많이 어리긴 한가 좁혀지지 않아.
근데 저는 펫을 한 명밖에 안 사요. 근데 펫 사야 되는데 한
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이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손을 잡아.
잠깐. 아. 아, 맞다.
시간 속에 저기를 헤매여도 그렇지만 우린 결국 만날 거야. 진심인 것만 알아줘 정말.
그리고 여기 보이죠? 그 돈 밑에 67이라고 적혀있는 거. 그게 있어야지 그 상대와 대결을 할 수 있어요. 여기까지만. 안녕!